물론 내 자신에 관련된 문제는 그렇다 치지만 다른 걸로 인해서 그게 나한테 상당히 큰 타격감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.
음. 아, 절대 안 되죠.
그게 내 맘대로 안 돼. 그치? 부모, 자식, 남편.
음, 음,
어, 다 필요악이야. 왼수 같은 것들이란 말이야. 어, 그치? 음, 그거를 내가 하지 말란다고 그 사람들이 말을 듣나?
음.
어, 근데 모르는게 약이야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잘 지냈지?
음.
추석이 꼈는데. <laughs>
<laughs> 아, 선생님, 이번 질문이 아는 게 힘일까, 모르는 게 약일까?
난 두 개 다 똑같아. 어, 알아야 될 땐 알지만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어.
음,
난 절망적인 얘기는 모르는 게 약이라고 봐.
절망적인 얘기.
어.
절망적인 얘기는 어느 쪽에 좀 속해 있어요? 어떤 카테고리?
뭐 자기 노, 노년이라든가, 음, 아니면 자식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그냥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겠다.
음, 음,
어, 음.
음. 아, 뭐 중학생 이전에는 안 봐준다 뭐 이런 느낌처럼.
모르면 후회를 덜 하게 되잖아. 근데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 설마 하고 당했다면 되게 후회할 것 같아.
음, 음.
그때 그랬는데.
그러면 아는 게 힘보다는 모르는 게 약 쪽에 좀, 음.
음. 많이 무게를 실지. 음. 그 내가 입 다물 때 있다 그러잖아. 어, 이건 모르는 게 약이겠구나. 어.
아, 선생님께서 말씀 안 해주시는 게 어떤 부분이었죠?
음. 여러 가지가 있지. 뭐 신수에서도 말 안 해주는 부분도 있고, 음, 팔자에서도 말 안 해주는 부분도 있고.
음, 음, 음,
어차피 그 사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내가 미리서부터 약을 칠 이유는 없는 거야.
음,
괜히 오히려 더 가중을 시킨다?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냥 모르고 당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구나.
음,
어.
음. 네, 그러면 모르는 게 약 부분은 이해가 되는데 아는 게 힘인 부분은 뭐예요?
아는 게 입은 부분은 나한테 뭔가 좋은 일이 있을 때.
좋은 일이 있을 때.
어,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닥쳐야 될 문제들 중에 물론 알려준다고 그 일이 안 일어나는 건 아니야.
음,
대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고, 어.
음. 그럼에도 불구하고
알려줄 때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알려줄 때는 알고는 있되 대처가 안 되지만 그만큼 상처도 덜 할 거라고 보는 거지.
어차피 터질 일이지만 완충이 가능한 거는 또 알려주시잖아요.
그렇지. 어, 그런 건 알려줘.
그게 힘이네요.
어. 그렇다고 해야 되나? 어.
약일 수도 있고, 아, 말씀 안 하시는 게 약일 수도 있고.
음. 음, 약일 수, 약인 경우가 많지. 아.
음,
그 이 사람은 하, 노년에 진짜 니 아까 끌고 다녀야 될 판국인데 당신 나 지금 열심히 살아서 뭐해?
음.
어, 그래도 니 아까 끌 건데. 어, 그렇게 살지 마.
어,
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거든. 그지?
진짜 그런데.
음.
그건 진짜 모르는 게 약이다.
모르는 게 약인 거야.
음, 그러면 점을 안 봐도 된다?
어.
뭐 이런 쪽으로도. <laughs>
뭐 일 년 일 년 오늘 대처하고자 보는 거는 음, 그럴 수 있지.
음, 나쁘지 않다.
어.
음,
그리고 인생에 굴곡이 많은 사람들은 내가 어느 때 어떻게 굴곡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도 난 나쁘지는 않아.
음, 중요한 이슈들.
어. 그래서 중요한 이슈도 어느 나이 때 어떻게 조심해야 될지 이런 것들.
음, 음,
음, 그런 것들은 어, 알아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.
음,
내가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도 흘러가는 방향이 그렇거든.
음, 음,
어, 근데 이제 그게 기의 발달 사항의 문제였다면 그거야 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니까.
음,
음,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.
음,
음. 근데 모르는 게 약인 경우에는 물론 내 자신에 관련된 문제는 그렇다 치지만 다른 걸로 인해서 그게 나한테 상당히 큰 타격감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.
음. 아, 절대 안 되죠.
그게 내 맘대로 안 돼. 그치? 부모, 자식, 남편.
음, 음,
어, 다 필요악이야. 왼수 같은 것들이란 말이야. 어, 그지? 음, 그거를 내가 하지 말란다고 그 사람들이 말을 듣나?
음.
어, 근데 모르는 게 약이야. 어, 음,
진짜 모르는 이야기다. 진짜 부모, 자식, 뭐 남편, 와이프는 내 맘대로 안 되잖아.
안 내는 거니까.
절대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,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.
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음. 직장도 똑같아. 어, 내 상사가, 내 사수가, 내 밑에 친구가, 그 내 맘대로 안 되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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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럼 내가 바뀌면 되나요?
그건 아니지. 내가 바뀐데 그 사람들이 바뀌어야 되는 거지.
음,
내가 바뀌어야 되나. 어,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. 어, 근데도 그로 인해서 내가 피해가 온단 말이야.
음,
그거 어떡하겠냐고.
음, 음,
그치? 그거는 조심이랄 게 없어.
음.
음.
그거야말로 진짜 팔자네요.
어, 조심이랄 게 없는 거야, 그게. 타인에 의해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.
음,
음. 그로 인해서 내 운이 그렇게 설정이 돼 있는 거야, 그지?
음.
음.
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네요.
음. 이 또한 지나가리라.
음,
어, 사람 인생이, 어? 그냥 참고 견디고 버티는 거라고 했잖아.
음, 음.
음. 그렇게 사는 것뿐이야. 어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